자, 봐봐. 지금 이 문제를 풀려면 뭘 해야 되냐면 일단 a가 일보다 크잖아. 그러면 a분의 일은, 아이고, a분의 일은 뭐와 뭐 사이가 돼야 돼? a분의 일은 영과 일 사이가 돼야 되겠지. 주어진 이 로그 함수가 감소 함수야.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가 감소 함수인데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a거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a란 점근선을 가지고 어, 감소함수, 원래 이렇게 생긴 감소함수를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만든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감소함수로 나타나. 근데 이렇게 생긴 감소함수가 여기가 영 집어넣어, 여기다 영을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래서 영보다 큰 쪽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로그 함수가 생겨. 근데 지수함수는 y는 a의 x는 증가함수잖아. 그래서 일을 찍고 이렇게 생긴 지수함수가 나와. 그럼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제 기역의 경우는 엑스원보다 엑스투가 더 크잖아? 그러면 에프엑스 이 함수가 항상 증가하거나 항상 감소하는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여기다가 엑스원을 가져와. 여기다 엑스투를 가져왔다 생각해봐. 에프엑스원은 어떻게 돼? 에프엑스원은 영과 일 사이 값이 되지. 이제 에프엑스원은 영과 일 사이가 되고 에프엑스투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은 값이 돼. 그러면 f에다가 에프엑스원을 집어넣으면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값을 집어넣는 데 쓰니까 이게 에프엑스원을 수직선에 표현하면은 요 정도 위치거든. 그럼 걔를 집어넣었으니까 얘가 뭐가 돼야 돼? 얘가 f의 에프엑스원이 돼야 되겠지? 어, 그 다음 에프엑스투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했으니까 뭐 적당히 요 정도의 에프엑스투를 가지고 오면 요 값, 요때 함수값 있지? 요게 이때가 에프에프엑스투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음, 정의역이 엑스원보다 엑스투가 더 큰데 에프엑스원을 집어넣은 것을 다시 f에다 집어넣었을 때 얘가 음수고 에프엑스투를 집어넣은 것을 다시 F에다 집어넣었을 때는 양수잖아. 그럼 F, 에프엑스원이 에프에프엑스투보다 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여기가 엑스원이고 얘가 여기가 엑스투인 경우에는 기역이 성립하지 않는 거야. 이게 이렇게 되잖아 지금, 그치? 그래서 이렇게 쭉 설명을 했고요. 음, 지우개.
그 다음 두 번째는 두 번째도 잘 봐야, 아이고, 두 번째도 잘 봐야 되는데 요렇게 생긴 x축이랑 요렇게 생긴 y축이 있어서 아까 지수함수가 이렇게 그려져다 멈췄고 로그 함수는 감소함수는 요렇게 그려지는 걸 그려야 되잖아. 그치? 요렇게 그려지는 로그 함수를 어떻게? 여기 찍고 이렇게 가, 갑니다 하고 그리는 거지. 음. 그러면 엑스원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고 했는데 마이너스 일이면 요 정도 되겠다. 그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 여기다가 엑스원을 가지고 왔어. 그럼 이때 y좌표가 이게 와이원이야. 그럼 엑스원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지만 와이원은 영과 일 사이 값이거든. 그 영과 일 사이 값에서 일을 빼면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와이원 빼기 일이 영보다 작잖아. 그럼 얘를 제곱하면 와이원 빼기 일을 제곱을 해주면 얘는 영과 일 사이가 되죠. 그럼 얘가 영과 일 사이고 얘는 일보다 크지? 그럼 이쪽이 큰 게 맞지? 그래서 맞는 거야. 자, 그 다음 디귿. 자, 디귿이 좀 어렵고 이게 킬러 문제야, 얘들아. 알았지? 학교 시험에서도 킬러는 조금 다른 걸 더 맞추고 킬러는 좀 많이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아. 그 모의고사 기출 문제보다도 어려운 거야. F에다가 에프엑스를 집어넣어서 에프 마이너스 엑스가 된다라고 할 때 해가 알파 베타잖아. 그럼 지금 얘는 우리가 다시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지? 아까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었지. 그지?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좀 더, 좀 더 내려오자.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이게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럼 F에다 F 합성함수를 직접 구하지 못한 거니까 여기다가 역함수를 씌워보는 거야. 그럼 F 역함수 합성 F, 에프엑스가 F 역함수 합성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돼서 요거는 상쇄돼서 i인 거니까 에프엑스랑 요것도 상쇄돼서는 얘는 마이너스 x 되는 거. 즉 에프엑스랑 마이너스 x랑 만나는 점을 찾으면 된다는 뜻이거든. 그럼 여기가 뭐 되는 거냐면 y는 마이너스 x, 얘는 y는 에프엑스지? 어, 둘이 만나는 점이 여기서 알파가 하나 나오고 여기서 베타가 하나 나와. 근데 그림을 잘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아, 작아져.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 일이잖아. 그치? 음, 그래서 베타는 아, 저 그림 쌤 좀 잘못 그렸어. 여기가 일이 아니라 그림에 속았네요. 어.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여기가 일인 거야. 그럼 얘는 베타는 일보다, 여기 베타지? 베타는 일보다 어떻게 돼야 돼? 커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일 플러스 알파는 얘는 양수가 되고 일 마이너스 알파는 음수인 거니까 디귿은 틀렸다. 정답이 니은이다. 이렇게 찾아갈 수 있어요. 좀 어렵습니다. 이거를 일단 설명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특히 이 부분은 디귿의 경우에는 아주 심한 문제거든요. F에다가 에프엑스를 합성한 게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같다라고 하면 쌤이 에프엑스를 y라고 두잖아? 그럼 f 역함수의 뭐가? y가 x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접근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려워. 선생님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f 역함수 합성, f 합성, f의 x가 f 역함수 합성, f의 마이너스 x랑 같다고 두면 i인 거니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랑 같아지는 걸 찾으면 돼. 그러면 이렇게 생긴 함수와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어서 y는 마이너스 x랑 만나는 점을 알파 베타로 보면 되는 거야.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다면 여기가 일이 되는 거고 여기가 아까 일이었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알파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고 영 사이고 베타의 범위가 일보다 크다면 거기서 이제 디귿이 틀릴 수 있다는 거지. 자, 그 다음 그림 한 개 더 가져와 봅시다. 자, 십팔 번이지. 십팔 번은 오히려 좀 더 쉬울 수 있거든. 자, 십팔 번은 우리가 로그를 생각을 해보면 여기 로그 함수는 어떻게 생기냐? 근데 십팔 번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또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려서 어렵습니다. 아니, 어려운 게 아니고 귀찮습니다. 문제가. 그럼 점근선이 x는 n 되잖아. x는 n이 점근선이고 n 플러스 일을 지나가는 이렇게 생긴 함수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문제 내용이 여기가 n 플러스 일인데 n 플러스 일부터 n 플러스 k까지. 아, 순서쌍을 찾는 거거든. 이 격자점 개수 문제인데 음, k가 오라면 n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오라면 a가 n, n 플러스 오보다 작거나 같거든. 그럼 이 부분을 살짝 지우면 그럼 얘가 얼마 돼요? n 플러스 오가 되겠지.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이렇게 할 거야. 이 b라는 좌표가 얘가 영 될 때부터. 그럼 b가 영이면 영보다 에프에이가 더 커지면 되거든. 에프에이는 뭐냐면 여기 함수값이잖아.
그럼 영보다 더 크다면 영보다 큰 그래프가 여기까지 지금 그래프가 주어진 거니까 k가 오일 때 영보다 크게 나오는 부분을 표시를 해보면 함수값이 여기거든. 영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게, 그지? 여기서 포함해서. 그럼 이걸 만족하는, 그러니까 요 점이 지금 이게 A, B 순서쌍을 묻는 건데 내가 여기다 A를 가져오면 얘가 B가 된다고. 정확하게 에프에이가 된다고 해야 되겠지. 근데 내가 여기 B를 영을 잡았잖아. 그러면 영보다는 에프에이가 더 크거나 같다 했으니까 노란색이 될 수 있는 이걸 만족하는 n의 범위가, 큰일 났다. 이게 어렵다. <laughs> 자, 선생님 경우를 나눌 거야. 무슨 말이냐? B가 영일 수 있고 B가 일일 수 있고 B가 이일 수 있고 B가 삼일 수 있어. 그러면 B가 영이 여기 영이면 영보다 크거나 같은 B보다 크거나 같은 에프에이를 만족하는 n의 개수를 찾아주면 돼. 그럼 얘가 영이면 영보다 에프에이가 더 커야 되고 일보다 에프에이가 더 커야 되고 이보다 에프에이가 더 커야 되고 삼보다 에프에이가 더 커야 되거든. 이걸 만족하는 n의 범위는 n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a가 n 플러스 오보다 작아. 근데 얘가 일이 된다면, b가 일이 된다면 여기 일이 일이 되도록 하는 정의역은 뭐였어요? 여기 뭘 집어넣어야지 일이 돼? n 플러스 이를 집어넣어야지 일이 되거든. 그럼 y좌표가 일보다 더 크거나 같으려면 요 부분인 거야. 요 부분에 대한 x좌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거든. 그럼 이 범위는 n 플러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a가 n 플러스 오까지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이가 된다면 여기 이가 된다면 이가 되도록 했던 x값은 뭐였다? 여기가 이가 되려면 n은 n 플러스 사가 들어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n 플러스 사보다 크거나 같은 a가 n 플러스 오보다 작다가 나와. 근데 삼 되려면 n 플러스 팔보다 크거나 같은데 n 플러스 팔이 n 플러스 오보다 더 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모순이야. 그럼 이 개수를 세보면 여기서 몇 개가 나오냐면 여기서 다섯 개가 나와. 여기서 네 개가 나오고 여기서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다섯 개, K가 오일 때는 다섯 개, 네 개, 두 개의 순서쌍이 나와서 열한 개가 나와. 그럼 K가 오면 어떻게 될까? 자, K가 육이면 육이면 n 플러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A가 n 플러스 육보다 작은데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저기 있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기지.
N 플러스 일. 그러면 점의 순서쌍을 만족하는 순서쌍을 찾는 건데 b가 영인 경우부터 보자. B가 영이 가능하니까. B가 영이면 영보다 에프에이가 더 크도록 하는 상황을 만들어주면 돼. 그러면 영보다 에프에이가 큰 부분이 여기거든. 그럼 이걸 만족하는 정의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 거야? n 플러스 일부터 a가 n 플러스 육까지 나오면 된다는 거지. B가 뭐일 때? 영일 때. B가 일이면. 자, b가 일이란 얘기는 여기 내가 일을 가져오잖아. 그럼 일 되도록 하는 게 n 플러스 이잖아. 로그 함수 y는, 그치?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n이. 그러면 얘가 요, 요 점보다 어떻게 될 때? 이 일보다 더 크거나 같도록 하는 정의역의 범위를 생각하면 돼. 그러면 일보다 에프에이, 에프에이가 일보다 크게 되도록 하는 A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 거야. A, B가 존재하는, 그, 어, 에프에이가 존재할 수 있는 게, 그러면 어, n 플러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A가 n 플러스 육보다 작거든. 그럼 B가 얼마면? 이면은 이가 되도록 하도록 하는 X좌표는 n 플러스 사거든. 그러면은 이보다 에프에이가 더 크거나 같은 부분이 어디야? 요 부분이잖아, 요 부분. 요 부분이 되도록 하는 무슨 좌표? 요렇게 되도록 하는 정의역의 범위가 n 플러스 사보다 크거나 같은 A가 n 플러스 육보다 작거든. 그럼 여기서 여섯 개 나오고 여기서 다섯 개 나오고 여기 세 개 나와. 근데 삼보다 크거나 같을 수 없어. 왜? B가 삼 되도록, 이게 삼 되도록 하는 건 n 플러스 얼마인 거야? n 플러스 팔. 그러니까 안 되잖아. 그치? 이건 안 나와. 그러면 이거 다 세면 몇 개지? 열한 개, 열네 개. 아까보다 더 늘어났지? 그러면 이제 쌤이 요걸 좀 바꿔볼게. 이게 K가 팔인 경우라고 생각해봐. K가 팔이면 여기가 다 팔로 바뀌어. 요 자리가 다 팔로 바뀌어가지고 개수도 달라지는 거지. 여기 몇 개? 여덟 개. 여기 몇 개? 일곱 개. 여기 몇 개? 다섯 개. 여기 몇 개? 한 개. 자, 이거 다 더하면 모두 몇 개예요? 어, 열다섯 개, 스무 개 넘어가지. 그러니까 N, K가 팔일 때 성립하는데 K가 칠일 때는 개수가 열여덟 개를 넘어가지 않아. 그래서 팔일 때만 가능하다. 이렇게 봐야 돼.